이십 장 일 절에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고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다. 여러분, 포도주와 독주는 잠언 이십 장 일 절에도 나오지만 이사야 오 장에 가면은 유다가 맺은 들포도 열매 중에 하나가 포도주와 독주입니다. 이십사 절, 율법을 버리고 말씀을 멸시한 이 원인을 통하여 맺은 열매가 이게 들포도 열매 중에 하나가 향락주의의 열매고 쾌락주의의 열매. 잠언 이십 장 일 절에 이 포도주와 독주는 이사야와 잠언 그리고 미가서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미가서 이 장에 허풍을 치며 설교하는 선지자가 와도 괜찮다. 거짓말쟁이 선지자가 와도 괜찮다. 그래서 음녀에 미혹된 자가 가는 길이 스올의 길이고 사망의 방이고 저승길과 황천길이고 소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왕의 진노는 생명과 관련된 겁니다. 생명을 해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명을 해하는 것, 자해행위. 그것은 왕으로 하여금 진노하게 하는 것이 이게 자해행위예요. 이게 자살행위라는 거죠. 여러분, 왕의 진노 원인이 무엇입니까? 주인의 소유인 뭡니까? 양식의 문제죠. 때를 따라 뭐를 나눠주는 종이 있다면 복이 있다. 양식. 생명의 양식을 얻느냐, 미혹되어 없는 자가 되느냐. 그 양식이 얻는 자에게는 생명나무. 그래서 없는 자가 되지 말아라. 어리석고 거만하고 미련한 자는 뭐를 미워한다 했습니까? 지식을 미워해. 지식을 미워해. 지식을 미워해. 주인의 소유인 생명의 양식을 미워한다고. 그래, 그래서 듣기를 싫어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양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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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식. 그걸 붙잡을 때 거기 없는 자 되지 말아라. 그런데 사기 전에는 아이, 그 물건이 안 좋아. 그 물건이 안 좋아. 아주 딱딱해. 그러나 산 다음에는 자랑해. 아, 잘 샀어. 아주 좋은 물건이야. 이렇게 한다는 얘기. 율법서가 여러분 식은 죽 먹기입니까? 예언서는 식은 죽 먹기입니까? 그럼 사복음서는 식은 죽 먹기입니까? 서신서, 요한계시록은 식은 죽 먹기입니까? 내 것이 된다면 자랑해. 아멘. 그것을 붙잡고자 하는 것이 소원될 때 그게 생명나무고 그 입술이 보배로운 입술이야. 그리고 그 손으로 기경된 옥토를 만들어. 아멘. 눈은 뜨고 귀로는 뭐하고 듣고 그 동작이 여부를 나타내. 왜? 왕은 심판자리에 앉으시니까. 이제 악하고 무익한 종, 게으른 종, 슬피 울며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기고 스올의 길을 이기고 생명의 길을 가고 생명나무가 되고 생명의 샘물을 먹으며 생명의 떡을 먹고 영생하는 아들이 되기를 원하는 바늘 잠자 말씀 혼자 찌르는 말씀에 여러분 치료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